Baby, I know what you're going through. I'll be waiting up for you all night. Don't think it's too much to ask for. I'm always gonna make sure you're alright.
우와, 진짜 크다. 와,
야, 이건 나도 안 된다.
진짜?
음.
와, 이거 엄- 엄청 두꺼워. 와, 음, 음,
네. 아까 먹어놓고도 처음 먹은 척 하시죠?
음, 너 건 개운해. 훨씬 맛있어.
자기가 내가 더 많이 먹었어.
콜스를 싫어하는 척 하면서 나보다 더 잘 먹네. 개운하지?
아니,
개운하잖아.
개운하진 않아.
개운하지. 약간 단무지 먹는 느낌이잖아.
김치가 더 낫지.
아, 김치 꺼내줘?
아니.
I was in a daze, you were in a maze. Still don't know what happened. Everything faded, we were face to face. The world didn't matter. We was on that mood swing,
갖고 싶었어.
following that mood change. Feeling like a new thing, feeling like you knew me. Swear it's like a movie. I was on that move fast,
이거 내 거 아니야?
you was on that move chill. Tell me where to move at. Cause you still, I'm still frozen in the matrix. Like baby, pick that red or blue pill. Like baby, we ain't got forever. Try something real.
Safe to say that I'm just playing it safe.
사이즈의 바지 같은 거, 뭐 어, 조거 팬츠 이런 거 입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어, 그냥 그렇게 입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애나더에 원래 이런 top도.
너무 예쁘다. 우와. 우와, 좋은데 와인 bottle로 하나 시켰더니 이렇게 와인 테이블로 자리를 옮겨주셔가지고 여기서 오늘 폭식할 겁니다.
먹을래.
뭐라고?
자기가 와인 먹어보고 맛있다고 그러면 그냥 먹을래.
아, 와인 먹는다고? 운전 어떻게 하려고?
대리 불러서 가자. 대리 불러서 가자.
이거지.
내가 먹어?
갈 거야.
옥수수인데.
갈 거야.
어딨어?
자, 맛있게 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사고 싶었던 건데 잘못 사가지고. 음,
맛있어?
음. 고마워. 치즈 봐, 자기야, 이거 봐. 우와. 너 얼굴 빨개지는 느낌이야.
맞아.
빨개졌어? <laughs> 취할 듯.
나는 나갈 때 계산할 수 있겠나?
오늘 기억 못하고. 차에서 뻗고.
또 아웃백 가자 그런 거 아니야?
집에 가자마자 자고. 원래 피곤한 날 술 더 잘 들어갔다가 더 막 뻗는 거 알지?
<laughs> 오, 잘 돼가고 계십니까?
응.
오.
아빠랑 잘 있었어? 어, 안 할 거야? <laughs> 안녕. 아랑 안녕. 멍멍멍멍멍멍멍멍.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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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매운 갈비찜이랑 메가리랑 메가리. 오이 냉국, 오이 무침까지. 퇴근하고 왔더니 이렇게 다 저녁을 해놨어요.
저거 먹어, 저거.
음. 음, 오빠가 처음 해본 거지.
그지? 밑반찬 처음이지.
처음 한 오이 무침. 음. <laughs>
맛있어?
다 맛있는데? 아, 갈비찜이 대박이야, 진짜. 그냥 갈비, 이게 살이 진짜 너무 부드럽고, 양념도 너무 잘 배어있고, 딱 맵기 정도도 딱 매콤하니 맛있고, 미쳤어. 파는 것 같아, 진짜 오버하는 거 아니라. 음, 행복해. 맛있어. 또 해줘. <laughs> 먹고 있는데 또 해달래. 짠짜자잔! 오늘의 언박싱입니다. 제가 남편을 위해서 자그마한 이벤트를 준비를 했어요. 이거는 나이키 운동화고 플러스 소정의, <laughs> 아니 거금의 짠짜자잔! 바로 바로 오늘 따끈따끈하게 배송 온 나이키 덩크 지브라입니다. 사이즈는 이백육십 사이즈고요. 딱 신었을 때 요런 느낌이 날 것 같네요. 진짜 이쁘지 않나요? 남편이 나이키 덩크 운동화를 갖고 싶었는데 딱히 원하는 걸 못 찾고 있었어요. 그래서 나중에 진짜 원하는 거 이쁜 거 생기면은 그때 사야겠다 하다가 어떻게 우연히 나이키 덩크 제품들 막 같이 보다가 이게 예쁘다고, 자기는 이게 너무 예쁘다고 이러면서 막 어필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에휴, 우리가 무슨 나이키 덩크야. <laughs> 그냥 나중에 사자 하고 제가 그냥 넘겼죠. 그러고 바로 제가 배송을, 아니 배송이 아니라 바로 주문을 했습니다. 딱 이 박스 위에다가 이렇게 용돈을 붙일 거예요. 그래서 딱 박스를 열자마자 요 용돈이 보일 수 있게, 무슨 날도 아니지만 저는 이렇게 선물해주는 거를 좋아해가지고, 그리고 오빠는 항상 자기가 갖고 싶은 게 있으면 그냥 꼭 참고 그거 마, 그 돈으로 차라리 우리 맛있는 거 더 먹고 우리 다음에 놀러 갈 때 더 그 돈 보태서 좋은 데서 놀고, 약간 항상 그렇게 말을 해요. 그래서 저는 갖고 싶은 거 있으면은 막 어떻게든 당장 빨리 갖고 싶고 막 이런 성향이어가지고 오빠한테 갖고 싶다 그러면 오빠는 항상 사라고 사라고 하는데, 여러 가지로 이번에 아이패드도 오빠가 사주고 해서 좀 미안한 것도 있었고 고맙기도 했고, 이번 여름에 막 야근도 너무 많이 하고 오빠한테 이번 여름 너무 고생했다라는 뜻으로 이렇게 깜짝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그래도 얼마나 찐텐션으로 좋아해줄지 기대가 됩니다. 그럼 좀 이따 다시 오빠 오고 나서 카메라를 켤게요.
이거 뭐야?
<laughs> 표정 봐!
갑자기 왜 나이키?
오픈! 오픈, 오픈!
이건 또 뭐야?
딴따라단!
나 생일이야?
<laughs>
이거 뭐야?
내 선물!
갑자기?
내 선물! 어때?
에? 이거 언제 샀어?
어, 어때?
대박. 언, 오, 대박이잖아.
너무 예쁘지? 이건 내 보너스 용돈이야.
아니, 가능한 거예요, 이거?
사이즈는요?
아, 완전 딱이네요.
아, 완전 딱이야?
음. 아, 대박이네.
어, 진짜 예뻐. 한쪽도 신어봐.
어? 어, 잠깐만. 아, 이거 이렇게 신어.
왜?
바지 입고 신어.
<laughs> 갑자기 나이키 반바지로 갈아입고 오셨고. 아, 마롱아. 아랑. 왜 너가 꼬리를 흔들어? 아. <laughs>
왜?
왜? 오. 아, 진짜 이뻐.
그지?
이거 이번에 산 플렉진이랑 입으면 더 이쁘겠다.
그게.
그치? 이거 신고 우리 휴가 가자. 오랜만에 또 왔다.
Casey, I don't wanna buy you drugs.
와!
Like you so much better when you're not fucked up. Boy, you're just a little too much like that.
<laughs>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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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a. Casey, I don't wanna fall in love.
아, 이거 너무 예뻐.
Thought I had the time, but it's just not enough. Oh.